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철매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는 바로 진짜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오늘은 진짜 이런 날이 올 줄은 몰랐는데, 자, 이겁니다. 보이시나요? 잠시만요. 자, 이겁니다. 오! 안돼! 네, 자, 교통사고. 잠시만요. 아, 뭐가 떨어졌어. 자, 이겁니다. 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 8200호대 모형입니다. HO 게이지. 네, HO 1대 87 스케일이 HO 게이지죠. 이렇게 있고요. 이게 원래 뭐냐면은 맨땅 모형에서 만든 건데, 이제 다 분해가 돼 있어서 조립을 한 다음에 이제 그 사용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근데 저는 이제 이게 단종이 된 상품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거를 다른 데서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중고로 지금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일반형입니다. 고급형은 이게 보이듯이, 나중에 고급형이라면 비교를 해볼게요. 어떤 게 고급형이랑 일반형이랑 다른 건지. 네. 네, 뭐 이렇게 조립 도색되지 않은 키트가 들어있습니다. 뭐 나중에 뭐 도색을 따로 해서 뭐, 네, 하라든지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구성품은 원래 처음 구매를 하면 구성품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갑니다. 예. 자, 개봉. 자, 이거는 원래 이렇게 그 포장이 돼 있진 않아요. 근데 이제 그 중고로 판매하시는 분이 일시적으로 이렇게 스티로폼을 잘라서, 예, 이렇게 포장을 해줬습니다. 자, 한번 꺼내볼게요. 오, 오, 무거워요. 일단 쪽으로 꺼내놓고, 모형이 되게 무겁습니다, 여러분들. 모형이 무거워. 모형이, 잠시만요. 엄청 무거웠거든요.
자, 뭐지? 왜 이렇게 무거워? 모형? 자, 이겁니다. 안 돼! 안 돼! 아, 괜찮지? 자, 이겁니다. 와우! 자, 이렇게 있고요. 엄청 무거워요, 이게. 뭐야, 뭐 떨어졌다. 뭐 떨어졌어. 뭐지? 어디에 떨어진 거지? 어디에 떨어진 거세요? 뭐야? 어디에요? 지금 모형, 뭐, 하나가 떨어졌거든요? 뭐지? 지금 뭐 떨어졌어. 좀 봐봐, 이거 봐봐. 뭐 떨어졌어. 어디야? 자, 참, 좆됐는데? 어디지? 네, 일단 이거는 <laughs> 다 둘게요. 뭐 하나 떨어졌어. 이게 조립식이다 보니까, 얘가 지금 하나 떨어졌습니다. 자, 와, 근데 진짜 되게 무거워. 한 5kg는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퀄리티가 되게 좋습니다. 정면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예. 또 초점 안 맞는다. 또 초점 안 맞는다. 됐다. 이런 식으로, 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펜타그래프. 근데 이건 안 올라가나? 안 올라가. 오, 됐다. 자, 이런 식으로, 네, 올라옵니다. 이런 식으로. 오, 반대쪽도. 자, 이런 식으로. 오, 좋구요. 자, 이런 식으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내리고, 이것도 이렇게 움직이고요. 다시 내려볼게요. 근데 <laughs> 여러분들 이거 부품은 뭐죠? 어디 부품이죠, 이거? 어디서 떨어졌는데? 어디지? 어디서 떨어진 거야? 찾았다, 찾았다. 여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고요. 여기. 잠시만요. 어디로 꼽는 거지? 아, 여기, 오케이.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아, 꽂기 되게 힘든데? 아, 꽂기 힘들다. 그럴 줄 알고 제가 이렇게 핀도 이렇게 샀고요, 따로. 예, 이걸로 핀으로 꽂아 주겠습니다. 되게 조그만한 모형이기 때문에. 예. 아, 야, 잡기 꽂기 되게 힘들어. 미쳤다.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잡고 됐어. 꽂았습니다. 자, 됐고요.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고급형은 뭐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거는 제가 이제 레일플래닛 전기도를 제가 만든 건데, 나는 이거랑 비교해 보자면은, 자, 핀셋 빠져주시고요. 자, 먼저 이렇게 스커트가 없습니다. 스커트가 고급형은 있는데 없고요. 그 다음에 원래는 이렇게 이런 거 선 입체적으로 있는데, 예, 이거는 없습니다. 여기 사진으로 보이시는 게 이제 고급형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네, 사이드 스커트가 있는 게, 네, 고급형입니다. 근데 이건 없습니다. 일반형이어서. 예, 그렇고요. 그 다음에 한번 직접 연결을 해볼게요. 연결은 어떻게 하느냐? 연결은 이거랑 달라요. 근데 다르게 생겼어요. 보시면 되게 달라. 아, 초점. 네, 다르게 생겼어요. 봐봐요. 네, 다르게 생겼는데 이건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어떻게 하는 거지? 얘를 이렇게 하는 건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 맞나 이게? 근데 이게 맞아요? 잠깐만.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이게 맞나봐. 이렇게 연결하는 게 맞나봐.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게 맞나요? 뭔가 이상한데? 원래 이렇게 돼 있어요. 봐봐요. 아, 초점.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들어 올려서 여기에다가 이걸 껴넣는 건가?
자, 잠깐만요. 어우, 되게 힘들다. 네, 이런 식으로. 이거 맞나? 뭔가 이상한데? <laughs> 이런 식으로. 한번 여기다 올려놔 볼게요. 여기다가. 자. 그리고 이게 안 돌아가, 바퀴가. 이게 고정이 돼 있어. 이게 전기로 이게 돌아가는 거, 바퀴에 이제 여기 레일에 전기가 공급되면은 이 바퀴로 통해서 이제 이게 움직이는 건데, 이게 전기가 공급을 안 되니까 이제 바퀴가 안 움직여. 봐봐, 이거 안 움직여. 멈춰 있어요. 안 움직여요. 그러면 전시용으로 쓰던가 아니면은 컨트롤러 제어기 같은 거를 따로 사야겠죠? 예. 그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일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박스 같은 걸 올려서 여기다가 올려서 한번 해볼게요. 자, 샤오미 이거 <laughs> 로고 가려주시고요. 자, 잠깐만, 뒤집어. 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올려주고요. 됐다. 올렸다. 이겁니다. 이거 보세요. 이제 올렸고요. 자, 이런 식으로 올렸습니다. 와, 멋있다. 자, 이런 식으로 올렸고요. 탈선. 자, 앞으로 좀 빼줄게요. 앞으로 조금 빼고, 그 다음에 뒤에 이거 하나 달게요. 이거. 자, 연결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근데 이게 기관차가 좀 크네. <laughs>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예. 이거를 그냥 내리자.
치우고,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앞으로 좀 빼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저번에 산 만트럭 헤르파의 그 만트럭 이게 자, 이런 식으로 컨테이너가 실어져 있으면 딱 이거 싣고 오는 거죠. 여기서 이제 컨테이너 싣고 운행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딱. 와우. <clears throat> 예, 무시. 예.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와, 되게 멋있다. 근데 퀄리티 오진다. 자, 이것도 들어주고요. 멋있다. 와우. 자, 그럼 여기까지, 예, 8200호대, 네, 간단 리뷰였습니다. 예. 그럼 이만. 근데 진짜 멋있다. 미쳤다.